안녕하십니까, 허당 브라더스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사일 어, 현재 시간이 어, 새벽 두 시쯤 됩니다. 오늘은 어, 안동 시내에서 어, 진보 방향으로 있는 반변천에 나왔습니다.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, 한 열 시까지 더위와 싸움하다가 이제 새벽 두 시 되니까 이제 조금 시원해지고 있습니다. 오늘 조과는 이메기 그리고 이자라, 아, 여기가 그 전에 작년에 어, 잉어, 누치, 붕어 어, 손맛은 좀 봤는데, 그리고 장어도 어, 씨알 좋은 장어도 한 마리, 그리고 뭐 준수한 거 또 두 마리 정도 그리고 올라왔던 곳인데, 원래 봄부터 계속 와봤지만 어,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. 그러다가 오늘 이제 조금 그 맥이 잡히고 자라 잡히는데, 하, 작년 같은 어떤 좋은 어떤 그 입질을 받고자 왔지만 아직 잘 되지가 않네요. 자, 오늘 우리 그 택 브라더스 지금 이제 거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미끼 한번 갈아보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우리 저 택 브라더스는 어, 축구인입니다. 축구인. 사커. 사커인입니다. 낚시하러 와도 사커 옷을 입고 옵니다. 대단합니다. 그리고 그 저희 허당 브라더스가 계속 이 지금 고기를 못 잡고 있어서 어, 유튜버의 이 재미도 없고 존폐의 기로에 서서 시작하자마자 끝날 것 같은 분위기 때문에 어, 작년에 저희가 작년 여름 이맘때쯤 어, 영양의 영양 저수지에서 잉어 한 마리 잡았, 잡았던 적이 있습니다. 그 택 브라더스가 잡았는데 그때 마침 동영상 찍어 놓은 게 있어서 어, 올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, 그 감상하시고, 그리고 올림픽 기간인데 열심히 응원하시고 또 우리 선수들한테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아마 날이 해가 떠도 맹허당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우리 허당 브라더스를 위하여 화이팅!